안녕하세요. 소명통통의 최은미입니다. 저희가 이제까지 좋은교사TV를 통해서 함께 소명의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가치, 은사, 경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역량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역량인데요. 많은 아이들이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저는 공부에는 그렇게 뛰어나지 않은데 전 학교 활동이나 학교 행사 그리고 다양한 프로젝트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역량을 보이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선생님, 점수 말고 공부 말고 나를 표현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 질문을 오늘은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함께 기대해 주세요. 소명이 통통. 네, 역량이란 개념 어떠세요? 굉장히 생소하지 않으세요? 하지만 교육학적으로는 역량이란 개념은 굉장히 중요된 지 오래입니다. 그래서 EBS 다큐프라임에서는요, 실제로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실생활에서의 역량이 뛰어날까? 라는 질문을 가지고 누가 1등인가? 라는 프로그램을 제작한 적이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간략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9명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9명에는요, 수능 전국 1등 친구도 있고요. 수능 꼴등 9등급 친구도 있습니다. 수능에서는 1등급부터 9등급까지 나누어진 아이들, 실생활에서의 역량은 똑같을까요? 이 질문을 가지고 EBS에서 방영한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결과는 어떨까요? 놀랍게도 실생활에서의 문제 해결력에서는 수능 1등급 아이보다 다양한 경험이 있는 수능 9등급 친구가 더 많은 교수님들의 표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누가 진정한 1등인가 였을 때 평가의 기준에 따라서 1등과 꼴등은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래 진로 교육에서는 점수보다는 역량을 좀 더 개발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역량의 개념부터, 그렇다면 역량을 어떻게 증가시킬까? 이런 사례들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요, 역량의 개념부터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역량이란 단어보다는 능력이란 단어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역량에 대한 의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역량은요, 힘역의 헤아릴 양자입니다. 다양한 힘들을 헤아리는 것이란 뜻인데요.
그래서 영어로는 competence라는 단어도 되어 있죠. 그래서 역량이라는 건요, 어떤 지식이나 기능을 뛰어넘어서 어떤 다양한 자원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힘이라고 정의를 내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역량을 정의 내리는 세 가지 기관을 오늘은 준비해 왔는데요. 첫 번째는 1997년에 있었던 OECD가 했던 DESECO 프로젝트입니다. 두 번째는 2030 OECD에서 똑같이 OECD에서 2030에서 다시 역량의 개념을 추가시켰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2015 개정 교육과정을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역량의 개념을 오늘은 좀 더 자세히 알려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요, DESECO 프로젝트입니다. 1997년에 이미 역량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DESECO라는 뜻은요, Definition, Selection, Competence. 그래서 이 첫 번째 글자를 따서 DESECO, Competence. 그래서 역량들을 정의하고 선택하는 작업을 OECD에서 했던 거죠. 그러면 궁금하시죠? 1997년에는 세 가지 역량을 주요 역량으로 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도구 활용 능력입니다. 미래 사회에서는 많은 아이들이 도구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 네, 두 번째는요, 이질 집단과 상호작용합니다. 상호작용하기입니다. 다양한 국적이나 인종이나 문화나 다양한 집단 내에서 어떻게 상호작용하는가가 두 번째 역량이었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자율적으로 행동하기입니다. 그래서 1997년에는 이 세 가지 역량을 강조했었는데요. 이걸 가지고 사실 이전에 말씀드렸던 EBS 다큐프라임에서 누가 1등인가 이 세 가지 조건으로 아이들을 평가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가장 초창기 역량을 평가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DESECO 프로젝트 이후에 OECD에서는요, 2030이라는 주제로 프로젝트에서 역량을 제시합니다. 여기서 제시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역량은 학생 주체적으로 길러야 한다. 두 번째, 건전한 사회의 웰빙을 위해서 해야 하고, 세 번째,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변혁적 역량을 키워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단어가 나왔습니다. 변혁적 역량. 예, 그래서 첫 번째는요, 새로운 가치 창출하기 역량입니다. 이전에도 소명 시간에 가치에 대한 강조점을 제가 너무나도 많이 말씀드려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인간의 역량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긴장과 딜레마에서 대처하는 것. 예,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그것들에 어떻게 대처하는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세 번째는 좀 새로운 개념이었어요. 책임감 갖기입니다.
그래서 책임감을 갖는 것도 중요한 역량이다. 그래서 1997년도와 이번에 발표된 역량의 기본 개념은 조금 비슷한 점도 있지만 새로운 점도 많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처럼 국제사회에서는 역량에 대한 강조점을 하다 보니 우리나라 교육과정, 2015 교육과정에서도 우리가 제시하는 역량들이 존재하죠. 혹시 선생님들은 뭐 다행히 잘 아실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자기관리 역량, 두 번째는 지식정보 처리 역량, 창의적인 역량, 공동체 역량, 의사소통 역량, 심미적 감성 역량. 이렇게 2015 개정 교육과정에서 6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량의 개념, 조금 생소하실 수 있으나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아, 역량이 굉장히 옛날부터 이야기되어 왔구나, 역량이 진로에서 굉장히 중요하구나 라는 것까지 아셨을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로는 역량과 소명의 연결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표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역량과 진로의 연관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음 표를 보시면서 함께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네, 전통적 진로 개발 모형과 보시면 창의적 진로 개발 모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측면에서 다른데요. 첫 번째, 초점입니다. 전통적 진로 개발 모형에서는 맞춤식입니다. 아까 PEF 이론 기억나시나요? 검사를 하고 직업과 맞춤하는 것. 그래서 짝짓기 모형이라고도 하는 일궁합 모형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초점이 거기 있는 반면 창의적 진로 개발 모형은 창의적으로 혁신적으로 새롭게 만드는 것에 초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업의 한계를 넘어서는 게 창의적 진로 개발 모형의 초점입니다. 근데 직업 세계에 대한 가정도 굉장히 달라요. 과거의 진로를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정적이죠. 전형적이죠. 예를 들어 어딜 졸업하면 그 다음 이렇게 정형적이었어요. 그러나 미래는 어떻습니까? 역동적이고 비정형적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걸 했을 때 다양한 방법을 시도할 수 있는 직업 세계가 됐다는 것에 가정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진로 경로입니다. 과거에는 정형적이고 단성적인 방법으로 A면 B, B 다음엔 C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직업을 향해서 갔다면 미래에는 굉장히 유연하고 대안적이고 다원적이고 다층적으로 변했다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 속에서 전통적 진로 개발 모형과 창의적 진로 개발 모형, 미래 모형이라고 하는 모형 속에서 달라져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전통적인 진단하는 겁니다. 아이가 어떤지, 아이가 어떤 유형인지 검사를 많이 돌렸죠. 그리고 직업 정보를 주고 의사결정을 내리는, 그래서 정보와 진단과 의사결정을 내리는 게 중요했다면 사실 미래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핵심 역량이 무엇인지, 이 아이가 사회와 소통하는 기업가 정신이 있는지, 그를 통해서 창의적으로 자기 것만을 만들 수 있는지. 그렇기 때문에 미래 진로 모형에서는 진단과 일의 연관성이 아니라 역량을 키워서 사회를 바라보는 기업가 정신 속에서 창의적인 진로를 만들어가는 인재를 꿈꾸는 게 어찌 보면 창의적인 진로 개발 모형, 미래 진로 개발 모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역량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세 가지 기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렇다면 역량과 진로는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시간은요, 그렇다면 기업가 정신은 무엇일까? 그렇다면 어떻게 이 역량을 기를 수 있는 수업을 진로 수업에서 구현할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 사례들, 방법론들, 그런 것들 다 준비했으니까요. 다음 시간도 기대하시면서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명이 통통.